안녕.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진짜 진짜 시작할 건데요. 삼 일 빡세게 다이어트를, 단기 다이어트를 하고 주말에 약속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목금 빡센 다이어트를 하고 주말에 친구들이랑 놀고 월요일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또 하고 이제 주말에 놀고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할 겁니다. 우와! <laughs> 또 나의 주말에 먹으면 되니까 삼 일만 빡세게 하면 돼. 최악의 몸무게를 공개하겠습니다. 실화냐? 이건 아니잖아. 아! 어느새 살이 이렇게까지 쪄버렸어. 이거 엄마가 보면은 나는 진짜 뒤졌다. 딥트로 단기 삼 일 다이어트를 시작할 거, 할 거예요. 일단 먼저 이거. 으. 어, 맛없게 생겼어. 씨. 이렇게 생긴 환인데요. 저희 할아버지가 먹는 무슨 한약 환같이 생겼는데. 그시기하네. 아, 유산균이랑 비타민도 챙겨 먹겠어요. 효과가 있나 없나 한번, 한번 해볼게요. 탕물 아닙니다. 응? 그냥 고소한 물인데요? 음, 미숫가루 덜 탄 맛? 딱 그거예요. 근데 여기 삼 일 프로그램을 보니까 아침밥을 먹고 점심은 안 먹고 저녁은, 저녁도 거의 안 먹는데 안 보이나? 이대로는 못할 것 같아서 조금씩 먹으려고요. 아주 조금씩만 다이어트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화이팅! 얘네부터 숨겨줄게요. 침대 위에서 공주님처럼 요거트를 먹을 거예요. 이거는 단백질 바 구운 거, 에어프라이. 이렇게 하면 겉은 바삭, 속은 쫀득, 겉바속촉. 아, 이게. 오늘은 학원까지 걸어가는 걸로 운동 끝. 모자를 왜 이렇게 멋있게 썼냐면 이렇게 하면은 여기 광대가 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썼어. 멋있으려고 이렇게 쓴 게 아니라 햇빛 때문에 썼다는 점 기억하세요.
밥 먹기 전에 이거 딥트 삼 일 먹어줄게요. 하루가 아니에요. 이거 잠깐 추른 줄 알고. 이거 추루 아니라고요. 닭가슴살 소세지랑 해물 곤약볶음밥 저걸 먹을 거예요. 저녁도 공주님처럼 침대 위에서 먹을게요. 왕 오징어 같은 것도 들어있어. 음. 음, 소세지도 맛있어요. 목소리가 안 나? 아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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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morning. 아, 진짜 여기 안 좋은 음식을 많이 먹고 지금 피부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 왕여드름, 와, 이렇게 이렇게 아픈 건 오랜만에 나가지고 진짜. 오늘 아침도 일단 유산균. 응? 미안. 아! 오늘 아침에는 커클랜드 그릭 요거트에다가 그래놀라 남은 거랑 블루베리랑 딸기랑 그다음에 계란 후라이 두 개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릭 요거트에 알룰로스를 좀 뿌려가지고 엄청 달아요. 음, 맛있다. 원래는 반숙파인데 오늘 왠지 완숙이 막 땡겨서 완숙으로 했어요. 음, 아! 소금을 너무 많이 쳤나봐요. 좀 짜다. 그래서 맛있어. 음. 음. 하루 까꿍. 음, 거기 좋아요? 음, 있어 있어. 오지마 오지마. 아니, 안 와도 돼. 부른 거 아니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되는데.
그건 아니었어. 왜 왔어? 왜 왔어요? 얘 먹을 거 없어. 고구마 하나만 먹을게요. 간식으로. 뭐? 뭘 보세요? 응, 힘 마라. 제가 아까 전에 라면이랑 육포를 조금 먹었거든요. 그래서 저녁은 이것만 먹고 그만 먹을게요. 일로와. 일로 와봐. 오늘 아침에는 간단하게 이것만 먹을게요. 이거 한 다섯 개 들어있다. 아메.
써주셨습니다.
귤 일곱 개 먹었어요.
그럼 이제는 선생님이 지금 읽은 걸 칠판에 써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얼른 따라 써요.
과일은 괜찮아. 저녁은 볶음밥, 닭가슴살 볶음밥입니다. 냉동 닭가슴살 볶음밥인데 걷다가 계란을 하나 넣었어요. 짠닥 짠닥. 간이 다 돼 있어서 너무 맛있는데? 왜? 밥 먹을 때만 되면 울고 난리야. 울지 말고 누나 품을 느껴. 얘 먹을 게 아니라. 아니라고. 가지 말라고. 또 울 거잖아, 가면.
못 쓰라고. <laughs> 새벽에 입이 심심해서 사과 먹고 있어요. 삼 일 다이어트 단기 끝나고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 몸무게 공개!